안녕하세요. 천연김치식해 김월랑입니다. 가자미 밥식혜를 제가 오늘 무채를 섞는 날입니다. 먼저 제가 늘상 설명을 드렸지만 저는 소스를 먼저 넣고 고춧가루를 넣는 겁니다. 요건 저만의 비법 소스입니다. 첫 번째 순서가 저는 소스를 먼저 넣고 버무리는 겁니다. 여기에는 화학 조미료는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화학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아도 가자미라는 생선이 들어가서 뼈가 우려져서 육수 개념으로 맛있게 되는 거거든요. 삭으면서. 그리고 이거는 마늘 생강. 그리고 고춧가루, 국산 고춧가루. 국산 고춧가루 이렇습니다. 저희 형님이 농사지은 국산 고춧가루입니다. 울진에서 가져온 국산 고춧가루. 국산 고춧가루를 먼저 무채를 코팅을 해야지만 되는 거라서.
골고루 섞어 놓고 이렇게 해서 조금 버무려 놓고 무채가 코팅이 되면, 쉽게 설명하자면 알타리를 버무릴 때 고춧가루 먼저 숙성해 놓잖아요. 코팅해 놓잖아요. 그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자미를 이제 숙성해 놓은 가자미를 지금 이제 좁쌀이 살짝 삭혀졌거든요. 그리고 뼈도 이제 1차적으로 숙성했기 때문에 조금 물러졌어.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무채가 들어가서 다시 좀 삭혀지면은 뼈는 없어지고 살이 쫀득하게 되는 겁니다. 요거는 숙성된 가자미 이렇습니다. 요거는 1차적으로 좁쌀과 섞어서 숙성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첫 번째 순서가 삭혀지면 농도가 요 정도 돼, 색깔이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됩니다. 색상이 삭혀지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버무리는 거예요. 무채 섞어서. 여기에 밥식혜가 이렇게 그냥 쉽게 버무려지는 것 같아도 과정이 좀 어렵거든요. 생선의 비린맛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쉬운 음식이 아니라서 전통 음식 무엇이든지 좀 만드는 과정이 어렵지만 밥식혜는 더군다나 이게 좀 까다로운 음식이거든요. 생선이 주로 주가 되기 때문에 무채하고 이런 건 이제 부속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무가 들어가서 이제 소화에 좋게끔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
제가 미역줄기 무침을 서비스 넣어드리는데 그것도 무채를 왜 넣나 하면 미역줄기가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을까 싶어서 제가 이제 무채를 넣으면 소화에 좋으라고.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생선하고 어우러져서 담백한 맛도 내줘야 되지만 소화 기능이 좋으라고 넣어놓는 거지. 좁쌀과 무채가 들어가서. 요거는 가자미 밥식혜인데 제가 이제 요 가자미 밥식혜를 버무려 놓고 해떼기 밥식혜를 버무릴 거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이 목요일인데 내일 금요일에 제 6시 내 고향에 제 요 밥식혜가 소개가 되거든요. 방송으로 보시면 완성된 밥식혜가 맛깔스럽게 영상이 나갑니다. 내일 금요일 21일 날 6시 내 고향 거기 60초를 잡아라 거기에 제가 영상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버무려 놓는 거고, 거기서 보여드린 것은 삭혀서 완성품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천연김치식해 김월랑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무와 좁쌀과 가자미가 어우러져서 맛깔스럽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홍보를 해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도 1월 21일 금요일 6시 내 고향에서 김월랑 밥식해, 가자미 밥식혜도 소개가 된다는 설명을 드립니다. 거기서 보시면 완성품을 보실 수 있고, 지금은 제가 무채를 버무려서 숙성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